뽀뽀나 많이 해달라고? 아니, 나 어제 뽀뽀 진하게 해주고 갔잖아. 그건 그거라고요? 아니, 양심이 없네. <laughs> 아니, 좀 키우시면 안 될까요? 근데 내 뽀뽀가 왜 좋아? 왜 좋아? 왜 좋은데? 타비가 왜 좋아? 타비 어디 부분이 그렇게 그렇게 행복한데? 타비 왜 사랑해? 족같네라뇨. 아이씨. 아니, 어이가 없네. <laughs> 님들이 안 믿을까봐 내가 캡처했단 방금. 아이씨. <laughs> 아니, 장난 아니? 아니, 말이 너무 심하네, 이거.